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반갑습니다. 오늘은 육도윤회와 삼세인과, 육도윤회와 삼세인과 이런 제목으로 말씀드립니다. 먼저 인광대사님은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삼세인과와 육도윤회의 이치는 어두컴컴한 긴 밤을 밝히는 지혜의 태양이다 하시고, 염불로 서방극락세계에 왕생하기를 구하는 정토염불 법문은 생사고해를 벗어나는 자비로운 배임을 알아야 한다고 강조하셨습니다. 재난과 아이군을 줄이려면 이 방법 말고 다른 방법이 없다고 강조하셨습니다. 이와 같이 삼세인과와 육도윤회의 이치는 바로 어두컴컴한 긴 밤을 밝히는 지혜의 태양과 같고, 염불로 서방극락세계에 왕생하기를 구하는 정토염불 법문은 생사고해를 벗어나는 자비로운 배임을 반드시 알아야 한다 하셨습니다. 그리고 남해근 선생님도 불학은, 즉 부처님을 배운다는 것은 기본적으로 육도윤회와 삼세인과 이에 건립된 것이다 했습니다. 불교의 바로 주춧돌, 기초가 육도윤회와 삼세인과다 말할 수 있겠습니다. 또한 대덕께서도 육도윤회에 떨어져 끝없는 고난 가운데서 고통을 받고 있는 지옥아귀 축생계의 중생들은 모두 숙세의 우리 부모와 자녀들이라는 것을 알아야 한다 했습니다. 만약에 당신이 현세의 자기 부모와 자녀가 지옥 속에서 극심한 고통을 받고 있다는 것을 안다면 그 마음은 과연 어떠하겠는가 하시면서, 전생의 부모와 금생의 부모는 무슨 구별이 있으며 금생의 자녀와 전생의 자녀는 무슨 구별이 있으며 작년에 태어난 아들과 금년에 태어난 아들은 무슨 차이가 있습니까? 하시면서 단지 시간상의 차이만 있을 따름이지 부모 자식의 인연은 틀림이 없다 하는 겁니다. 우리는 지금 금생의 자녀에 대하여 그렇게도 사랑하고 집착하면서 숙세의, 즉 전생의 자녀에 대해서는 그러하지 못하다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고 질문하면서 여전히 육도윤회를 이해하지 못하고 인과를 깊이 믿지 못하기 때문이다 하였습니다. 우리가 육도윤회를 믿고 인과를 깊이 믿는다면 전생의 자녀냐 금생의 자녀냐, 전생의 부모나 금생의 부모나 똑같다 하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그러므로 진정한 불법은 바로 육도윤회와 삼세인과의 이념으로부터 세워지는 것임을 알고 우리들은 이와 같은 육도윤회와 삼세인과가 불법의 기초가 된다는 사실을 꼭 명심해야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